오늘 이 공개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최대한 수축을 쉽게 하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어저께 꿈자리에서 꿈을 꿀 정도로 너무나도 음, 기대가 되는 공법이긴 합니다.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된다는 건 제가 그게 성공이 되었다는 뜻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성공을 좀 해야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일단은 필름 전면을 수축하는 필름은 글로벌 필름으로 수축을 할 거고, 글로벌 필름으로 일단은 테스트를 하는데 뭐 수축이 좀 잘 되는 편이라 이거는 좀 쉬울 거니까. 하, 아수라 발발발. 요게 좀 잘 돼야, 요거 잘 되면, 그러니까 공법은 사실 예전부터 나와 있던 공법들인데 이거를 조금 좀 다른 방식으로 조금 더 생각을 해봐서 하려고 하는 거니까, 제가 하는 걸 보고 바로 또 다르게 응용하실 분들은 응용해 가지고 잘 쓰시면 됩니다. 예. 아시겠죠? 그러니까 수축은 세로 방식이 아니고 가로 방식이고, 그러니까 지금 요즘에 수축할 때는 포켓 방식으로 하는 게 이제 가장 베스트이기 때문에 포켓으로 하고, 그거를 좀 다르게 셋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금방 끝나거나 늦게 끝나거나 할 거예요. 음. 스톱! 그러니까 조수석하고 운전석 셋업이 조금 다른 방식이고, 필름은 가로로 놓은 건데, 음, 말 그대로 테스터기 때문에 아웃 포켓 방식으로 해서 한번 가로 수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될지는 모르겠네. 이 정도까지 닫아주고, 그리고 앞쪽에서 살짝 열을 줘서 당겨주는 방식. 그러면 조금 셋업이 되어 있는 거에서 양쪽에서 필름을 수축이 되면서 잡아 당겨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아하는 방식 중에 하나라고. 음. 이렇게 되면은 밑에는 셋업이 했던 것이 수축이 끝난 상태. 조금 피디님 살짝 이렇게 당겨 와보세요. 앞으로, 앞으로 와보세요. 앞으로. 여기 좀 보여주시고, 여기 손대 있는 부분, 그리고 위쪽도 한번 이렇게 이렇게 아웃 포켓이 이렇게 금방 주댕이를 닫기 때문에 이렇게 좀 해주고, 그리고 나서 쭉 들어갈 게 아니고 여기 있는 산을 죽이는 거, 이 죽이는 거기 때문에 여기선 당겨줬고, 반대로 여기를 좀 당겨주면 여기가 더 팽창이 되면서 수축하기가 더 쉽게 되어 있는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쪽은 뭐 제가 머릿속에 예상을 했던 것처럼 이렇게 조금 쉽게 될 거라고 생각은 했고, 이러면은 뭐 가로 수축이 너무 쉬워서 음 이렇게, 그러니까 기존의 방식은 이렇게 터널을 크게 해놓고 했지만, 근데 이거를 생각을 해보니까 위에 눌러주고 밑에 눌러주고 세로 수축하는 것처럼 이쪽 가운데 좀 눌러주고 라고 했을 때 이렇게 음? 아웃 포켓 방식으로 하게 되면 끝에도 잡기 쉽고, 음? 그럼 수축이 끝난 상태 지금 현재 요거. 그리고 이제 마지막, 솔직히 저는 저게 잘 되길 바라는데, 음, 이거는 원래 우리가 필름이 이제 수축하는 결이 있는데 이거를, 아, 결이 이쪽인데 지금 이거를, 예, 이쪽을 가두기 위해서 밑에서 열을 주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합니다. 이것도 이것도 잘 되면 좋죠. 이것도 어? 이것도 좀 닫히는 것 같은데, 닫히는 것 같긴 한데, 음, 뭐랄까, 터널이 아무래도 저거보다는 좀 높다 보니까, 안 그러면은 이거를 삼 등분을 해도 되겠다. 잘못하면, 잘하면은. 음, 이거는 필름이 약간 좀 밑에가 여기 꺾이는 느낌이 드네. 음, 잠깐만. 그러면 이거는 이 방식이 주댕이를 안 닫으니까 이거를 잠깐만 다르게 조금 해서 위를 주댕이를 살짝 닫아 볼게요. 위를 조금 더 닫아보고 위에 거를, 이게 터널이 커서 조금 힘든 걸 수도 있으니까 터널을 조금 일부러 이거 테이프 검은색으로 안 하고 이걸로 하는 거예요. 다들 보시라고, 보고 따라 하시라고. 어디 위치에 조금 셋업하면 괜찮은지를 해서 이렇게 조금 삼 등분으로 나누는 상태에서 여기서 한번 열을 줘서 한번 잡아볼게요. 이거는 솔직히 저쪽 방향에만 해놓은 것만 봐도 음 여기 확실히 주댕이를 안 닫네. 입을 안 닫아. 입을 안 닫으니까 이거는 어, 힘들겠다. 안 된다. 이거는 이쪽은 안 돼. 이거는 주댕이를 안 닫아서 안 돼. 무조건 당겨야 되네. 이쪽 셋업 방식은 안 되는 거야. 안 되고 저렇게 나눠서 음, 하는 방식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일단은 셋업도 대충대충 한 거고, 일단은 셋업을 대충 한 이유는 대충 해서 잘 돼야, 대충 해서 잘 돼야 셋업을 제대로 해놓고 나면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셋업을 할 때 내가 스폰지에다 물을 썼는데 음, 물이 좀 흐르는 양도 좀 조절하게 되면 최고로 좀 베스트가 될 것 같다는 생각 듭니다. 그리고 저게 잘 되는지 안 되는지는 뭐 다들 붙여보면 알겠지만 음, 여백 없이 해놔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영상은 오늘은 여기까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한번, 아, 이 차량은 지금 쏘렌토예요. 쏘렌토고, 그러니까 쏘렌토로 제 차기 때문에 했는데 일단은 여기 위아래 폭이 좁은 기 때문에 저기에 터널이 잡히는 게 조금 더 곡이 센 거예요. 터널이. 예를 들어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음, 유리가 크고 그것도 곡이 센 유리이기 때문에 그거 같은 경우는 뭐 한번 해봐야겠죠. 예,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것도 짧게 잘라서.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지금 이거를 그 뭐냐 음, 카드로 내가 물러, 눌러서 안에 물 뿌린 다음에 해놓은 건데, 필름 자세히 보면 이 결이 열을 먹여서 갔다라는 게 티가 잘 안 날 정도로 정말 좋은 것 같아.